안녕하세요. 원나블TV입니다. 오늘은 보루토 67화 스포일러에 이어서 67화 풀버전 리뷰 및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루토 67화의 제목은 균열이며 표지에는 자칭 세계관 최고 미녀 설정을 갖고 있는 에이다의 단독 컷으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67화의 첫 장면은 카와키에게 배를 뚫려 쓰러져 있는 보루토를 보여주고 있고, 선임 모드 나루토는 보루토에게 달려가 걱정을 하고 있었으며 코드 역시 카와키가 보루토를 죽일 것을 예상 못했기에 철수를 하려고 합니다. 철수를 하려고 하는 코드에게 에이다는 카와키를 보루토 대신 신수의 제물로 희생시킬 생각은 꿈에도 꾸지 말라며 그런 짓은 용납할 수 없다고 경고를 하고, 이에 코드는 확답을 줄 수는 없고 돌아가서 이야기하자며 새로운 손톱 자국을 만들고 인질로 잡고 있던 시카마루를 풀어주며 손톱 자국을 통한 공간이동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현재 순수한 무기로서의 카마를 손에 넣은 카와키는 이시키의 비술이었던 스쿠나이코나를 사용해 손톱 자국을 작게 만들어버렸고, 이에 코드는 공간이동을 할 수 없게 됩니다. 그에 결국 공간이동을 할 수 없게 된 코드는 카와키와의 전투를 시작하지만 개털리기 시작하는데, 코드에게 풀려난 시카마루는 보루토를 끌어안고 있는 나루토에게 달려가 위로를 하면서 호카게로서 정신을 차리라고 조언을 하지만 선임 모드조차 해제된 나루토는 보루토만 쳐다보고 있을 뿐 시카마루의 말은 들리지 않았습니다. 한편 두 사람의 옆에서 코드를 후드러 패고 제압하고 있는 카와키는 7대 호카게를 대적할 것 같은 녀석은 가만히 안 둔다며 마지막 피니시 공격으로 붉은 에너지파를 쏘지만 코드는 쓰고 있던 후드를 벗어 머리에 새겨놨던 손톱 자국을 통해 손을 집어넣는데, 카와키의 붉은 에너지파가 터지면서 강력한 돌풍을 일으키지만 그곳에는 코드가 아닌 카와키가 쓰러져 있었고, 이에 나루토와 시카마루는 놀라고 있었으며 코드의 머리에는 상반신만 넘어온 데이몬의 모습이 보이고 있었습니다. 데이몬의 무지개 반사 능력으로 가까스로 살아난 코드는 본인이 적들을 쳐부수겠다며 깽판 치려고 하는 데이몬을 에이다가 있는 곳으로 다시 돌려보내고, 반사 능력으로 쓰러진 카와키의 생사 여부를 걱정하고 있는 에이다는 코드에게 경고를 하지만 다행히도 카와키는 살아있었으며, 코드는 본인의 limiter를 없애 진정한 힘을 되찾기 위해 아마도를 찾아갈 계획을 세워둔 것인지 작전상 후퇴를 합니다. 결국 싸움은 끝이 나고 retire된 카와키를 바라보고 있는 나루토에게 시카마루는 앞으로 카와키를 어떻게 대할 것인지, 아들을 죽인 녀석을 가족으로 생각할 수 있는지 의견을 제시하지만 나루토는 그만하라고 소리치며 카와키를 옹호하였고, 이때 죽은 줄 알았던 보루토가 타이밍 좋게 깨어납니다.
보루토가 깨어나자 나루토는 눈물을 흘리면서 보루토를 껴안았고 시카마루는 가슴이 뚫렸던 보루토를 보고 놀라워하고 있었으며 보루토의 가슴 파괴는 검은색 카마 문신이 덮어져 있었습니다. 정신을 차린 보루토 앞에는 또다시 오츠츠키 모모시키가 나타났고 모모시키는 보루토가 죽으면 본인도 즉시 소멸하기에 본인의 소중한 그릇을 잃을 수 없다며 보루토를 살린 이유를 알려주는데 카와키에게 가슴을 뚫릴 당시 보루토는 필시 죽을 상황이었기에 모모시키는 카마의 일부를 사용해 보루토를 살린 것이었고 현재 모모시키의 데이터는 82% 정도가 보루토의 육신에 해동됐었으나 나머지 18%로 보루토의 세포 조직을 생성했기에 모모시키는 보루토의 몸으로 부활을 할 수 없게 됐다고 합니다. 또한 모모시키는 보루토가 이제 완전한 순혈의 오츠츠키가 됐다는 것을 알려주고 신미의 제물이 될 조건을 갖추었다며 보루토의 소생은 두 번 다시 일어나지 않고 과거 보루토에게 경고했던 두 푸른 눈동자가 모든 것을 앗아갈 것이라는 예언이 곧 일어날 것이라며 보루토 앞에서 호탕하게 웃습니다. 끝으로 장면은 코드와 에이다에게 넘어가고 에이다는 손톱 자국이 없는 나뭇잎 마을 한가운데에 있는 아마도에게 어떻게 접근할 것인지 물었고 이에 코드는 문제없다고 이미 손을 써뒀다며 시카마루의 등을 보여주면서 보루토 67화가 끝이 납니다. 오늘 이렇게 저번 스포일러 영상에 이어 보루토 67화 풀버전 리뷰를 해보았는데 역시나 보루토는 죽지 않고 살아났습니다. 마음 같아선 그냥 여기서 보루토가 죽고 연재가 끝나기를 바랬었는데 정말 아쉬웠습니다. 그러나 항상 보루토에게 경고를 해주는 이윽고 본인의 부활까지 포기하며 보루토를 살려주는 츤데레 모모시키가 보루토와 공존한다는 상황이 나루토와 쿠라마의 모습을 오마주한 것 같기에 앞으로는 미래의 보루토가 나루토의 쿠라마 모드처럼 보루토 모모시키 모드를 발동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돼 너무 황당하기도 하면서 웃기기도 했었습니다. 또한 7대 호카게 나루토를 위해 보루토를 찌르고 적을 처치하려고 하는 나루토에게 집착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카와키를 두고 나루토는 이해하고 옹호한다고 했었지만 오늘 67화에서 나루토의 표정을 보면 옹호한다는 말과는 달리 표정은 갈등을 하는 모습이었기에 시카마루를 포함한 나뭇잎 마을은 물론 나루토 역시 지금까지와는 달리 카와키를 대하는 것이 달라질 것이고 그에 결국 보루토 1화의 장면처럼 카와키가 나뭇잎 마을을 초토화시키는 계기가 생길 것으로 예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끝장면에서 아마도에게 접근하려고 손을 써뒀다던 코드는 시카마루를 인질로 잡았을 당시 시카마루의 등에 손톱 표시를 따로 해둔 것으로 예상되기에 마을에 돌아간 시카마루가 아마도를 찾아가면 코드가 공간이동을 하여 아마도에게 접근할 것 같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